아, 너무 감사합니다. 첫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하나님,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주님이 이 시간에 일하십니다. 성령님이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사람은 외모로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외모로 보지 않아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틀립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 저는 성경에 있는 하나님, 사도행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이 저를 찾아주셨어요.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로 쓰시고 하나의 건불마도 못하고 구더기마다 못한 나를 사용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성회를 놓고 저도 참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 대표장님 생각하며 기도를 하는데 너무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단체를 세우고 우리 대표를 세우시고 우리 사모님을 세우시고 대표를 세우시고 여기까지 18자라는 성회를 이끌어 가시는데 하나님 뜻이 반드시 있어. 우리 대표장님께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걸 한영을 열어주시고 기도하면 그걸 보여주시는데 저는 너무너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우리 하나님 대표장님 사용하시구나, 함께 하시는다, 저는 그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정말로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어려운 사역, 첫사랑 회복입니다. 첫사랑 회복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우리 초대교회로 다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는 우리 초대교회의 역사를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기적의 하나님을 만나고 초자연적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을 만남을 우리가 꿈을 꿔야 되고, 내가 비전과 꿈을 꾸고 하나님이 나를 무엇을 쓰게 해서 나를 뽑아 세웠는지 반드시 내 사명을 발견하는 시간이 첫사랑 회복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여기 놀러 왔어요? 온천하러 왔어요? 잘 먹으러 왔어요? 아니에요. 분명한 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금번 성회를 통하여서 나의 내 죽은 사명, 내게 주신 봉사, 내게 감사의 헌신을 첫사랑 회복하라는 거야. 아멘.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려면 무엇이야? 내가 애절하게 주님께 간구하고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죽어야 돼요. 첫사랑 회복이 무엇인지 압니까? 내가 죽어야 돼. 밀알이 되어 죽어야 되는 거야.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보고 말씀하셔서 네가 죽어라. 너가 죽으라는 거예요. 먼저 너가 밀알이 되어 죽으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는 저보다가 다 훌륭하고 정말로 위대하고 신령한 분들이 오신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이 강사를 세울 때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이 성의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여기는 세상 공부하러 온 게 아니에요. 하늘의 언어 아버지의 뜻을 배우러 왔어요. 아버지가 내게 뭐라고 하나? 오늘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1절 8절이 교회 회복, 교회 시작, 성령행전. 성령님이 일하시겠다는 거요. 저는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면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콜링해서 여기를 세웠어요. 우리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저를 통해 일하셨어요. 우리가 간증도 중요하죠. 간증이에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으로 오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분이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입니다. 할렐루야. 여기는 다 지식, 모든 학문이 아주 유창한 분들이 오셨다고 그래요. 주님이 나는 몰라요. 네, 학문이 아니요, 지식이 아니요, 살아계신 생명이다. 예수의 생명, 그리스도의 생명, 보혈의 피, 보혈의 피, 십자가에 흘린 예수의 피로 왔어요. 십자가 세우러 왔어요. 죽어가는 영혼 살리러 왔어요. 생명을 살리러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와서 3박 4일 동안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오직 성령이 임함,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면 요한복음 반드시 14장 15장을 보시면 성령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 내 안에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야. 나는 너 안에 있다는, 너와 함께 한다는 거야. 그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내 속에 들어와 있다는 거. 나를 콜링하고 성령님께서 가라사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습니다 말씀하셨어요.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피를 철철 흘리며 나의 사망 권세 다 이루신 줄 믿습니다. 오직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며 우리는 환경이 열렸어요. 변화돼야 됩니다. 새 사람 돼야 됩니다. 그러면 첫째 겸손해져요. 인사를 잘해요. 상대방 허물을 안 봅니다. 약한 자를 도와줘요. 말이 필요 없어요. 가난한 자를 도우고 섬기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치료의 은사는 자동으로 따라와요. 여호와 라파의 영이 임할 줄 믿습니다. 심령 성전이 임하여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여호와 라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 병은 치료될지어다. 암병은 치료될지어다. 모든 고통은 치료받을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만이 일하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무엇을 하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가 가라사대 하면 우리는 심부름길에 순종하고 가는 거예요. 가는 게 아버지 일이에요. 우리가 왜 여기저기 일하, 지금까지 우리 총회 노회 단체 보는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 보면은 정말로 우리 하나님 놀라우게 일합니다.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아멘. 빌립보서 13장 4절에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아멘. 우리가 순종해야 돼요. 순종. 순종이 무엇입니까? 말씀 안에, 성경 말씀에 순종하라네. 순종 안 하면 뭐야? 저주가 임한대요. 순종 안 하면 뭐야? 반대. 불순종이라는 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이에요. 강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부인하는 영이야. 근데 무슨 영권임이에요? 무슨 인권임하고 무슨 신권임하고 무슨 물권임하고 절대 주권자는 절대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고 걸어갈 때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순종이란 말씀, 신명기 18장 말씀에 1절에서 14절 말씀, 순종하면 요렇게 복을 받고 말씀에 청종하라, 순종하라 말씀이 기록돼서 15절부터 마지막 절에 불순종의 영에 이런 우한질병이 오고 이런 사단의 역사 저주가 막혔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막혔다는 거예요. 그 관계를 누가, 우리가 말할 때 내 인생길을 내가 막았어. 내가 철주망을 돌려 찼어. 내가 막은 거를, 내가 풀리지 않는 거는 내가 막은 거요. 나라는 거. 근데 하나님은 풀어주는 영이에요. 풀어주는 아멘. 성령님은 풀어줘. 살리는 영. 그리스도는 열리는 영이에요.
누구나 다 환경을 열어줘. 가난한 자가 부한 자가 되고 약한 자가 전한 자가 능력자가 되는 거예요. 무명한 자가 능력자가 되고 지혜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무식한 자가 지혜자가 돼요. 그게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세상에서는 그렇습니다. 기업주가 돼도 세상에도 시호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데 그거는 얼마 못 가요. 주인은 하나님이요. 주인은 아버지야. 아버지가 그 사업도 통치하고 모든 가정을 통치하고 계실 때만이 우리가 아주 농농하고 영원 무궁토록 천대까지 자녀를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내가 하면은 될 듯 하면서 밑 빠진 독이야. 될 듯 하면서 밑이 빠진 게 뭐예요? 다 흐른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딱 앞세우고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나의 주인 되면 나는 꾸벅꾸벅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청 열어주고 청 열어주고 청 열어주고. 저는 그렇게 왔어요. 여기까지. 정말로 내 자아도 얼마나 강했는지 몰라요. 우리 고집, 여기 있는 분들은 고집 아직 없을 수 있지만 저는 여기까지는 나 자, 내 고만, 내 고집 얼마나 강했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저를 내려쳤어. 주님 만나주세요. 내가 납작엎드려 죽었어. 주님 살려주세요. 주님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항복하겠습니다. 회개요. 회개 어마어마하겠어요. 지금도 회개합니다. 우리가 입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눈으로 지은 죄, 행위로 지은 죄, 그거는 우리가 수시로 잡은 죄 매일 회개하지만 우리가 원죄를 반드시 회개할 줄 믿습니다. 성경의 원죄가 회개되지 않으면 절대 주권자가 단계가 영적 깊이가 터닝이 안 돼요. 영이 거기에서 딱 멈춰. 그러면 이게 수독되는 거예요. 영의 세계가 딱 깊이 들어가면은 여기에서 절대 기도의 영역도 일어나지 않고 역사가 없어요. 근데 속고 산다는 거. 아멘. 속는다니까요. 그러니까 내 속에 나라는 게 자꾸 있어. 돌을 탁 올려놓으면 안 열려요. 쉽게 안 열려. 제일 가까운데 내 천사가 탈을 쓰고 내려와서 내가 마귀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니에요. 모든 문제는 나로 인해 왔어. 나로 인해 왔다는 거 알으세요? 옆에 사람이 인해 온 거 아니에요. 내가 안 열리고 내 환경이 이래 되면 나로 인해서 왔다는 거예요.
대로 거두는 거예요. 부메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너는 죽어라, 부메랑이다. 그게 무엇입니까? 뿌린 대로 거둔다는 거예요. 조금 더 더하지도 않고 눈곱만큼도 하나님께서는 공짜가 없다. 하나님은 선불, 후불제. 저는 그런 축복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네, 내가 이 제단에 와서 십자가 성에 와서 오늘 지금 먼저도 이렇게 잠깐 잠깐 우리 대표장님께서 어쨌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세워주시으니 제가 잠깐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제가 부족한데 안 세워줘도 되는데 저를 이렇게 굳이 구태여 우리 단체 세 분을 세웠다는 이거 하나님 역사 아닙니까? 하나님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어디 한 사람 세워. 내가 대표장님 전에 항상 저는 빼세요. 저는 강사 안 해도 됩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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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에요. 저는 강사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참석하면 됩니다. 이거 세 분을 어떻게 세웁니까? 다른 분 세워서 많은 일꾼 데려오쇼. 제가 그랬다니까요. 왜? 나는 여기 주체를 내가 생각해. 내 하나가 빠지면 항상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지 내 유익을 안 바래요. 지금까지 우리 단체 우리 증경 총회장님 계시고 대표 총회장 우리 교환 목사님들요, 우리 다 와 계시면 저를 오래 겪어본 사람은 우리 고문 목사님들 총재단 다 알아요. 내 욕심보다는 상대를 늘 먼저 생각하고 전왔어요. 우리 대표가 대장님께서 십자가 대표장님께서 내가 계속 사양했어. 저 세우지 마세요. 안 세워도 됩니다. 아니에요 목사님, 아니에요. 계속 우리 사모님도 세우라 그랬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예, 두 분 목사님께 박수로 이 부족한 거 세워주셔서 무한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내가 여호와의 영혼 살려야지, 생명 살려야지. 돈, 물질은 그때뿐이에요. 내 생명, 내 예수 안에 예수 생명이 딱 들어오면요 자동으로 따라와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 부어주신다니까요. 제가요 지난번 잠깐 제가 물 한 모금 마시고요. 주님이 마음을 주시니까 제가 그냥 선포할게요. 제 간증이 아니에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여기 오셨으면 여러분들이 도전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여기 놀러 온 거 아니죠? 뭔가 변화 받아야죠? 그래도 우리 대표장님 힘이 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아멘.
이거는 제한테 주신 간증이에요. 여기를 통해서 받았어. 제가 그동안에 기도는 했어요.
아멘.
먼저 집회 여기서 와서 했나? 그런 것 같아요. 먼저 제가 김포교회를 오기가 김포 와서 7년 만 7년 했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니 여러분들 도전받고 하나님만 가라사대 한번 가세요. 여기 와서 세상 자랑할 필요 없어요. 내 잘난 자랑하러 들어온 게 아니라니까. 주님만 영광 받으시면 돼요. 주님을 영화롭게 하면 되나요? 다른 거 전하러 온 거 아니라니까요. 여는 쇼하러 온 거 아니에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진리만 선포하면 돼요. 그럼 주님이 다 책임져. 성령의 은사 다 받았어요, 여기에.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제가 김포 온 지가 7년이 됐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동을 시켜주셨는 그 막 딱 받았어요. 교회를 내놓았어요. 저는 김포 오면서부터 7년 전부터 월세를 1원도 안 냈다. 면제부 받았다. 할렐루야. 이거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역사 아니 못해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올린다. 월세 7년 전부터 다 면제부 받았습니다. 그전에는 다 냈어요. 월세 내고 다 했어요. 그런데 1원도 김포까지 오기까지는 김포에서 사역하면서 안 받았어요. 1원도 다 하나님께서 도울자 붙여갖고 면제부 싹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를 그거 이제 내놓고 하나님이 이제 가라사대, 예수께서 가라사대 음성을 들었어요. 또 그게 여기 성회 끝나고 가서 그날 바로 개혁했어. 묻지도 따지도 안 하고 개혁했습니다. 대표장님 아시죠? 이걸 내가 전화로도 한마디도 기세도 안 했어. 오늘 성령께서 이거 요즘 도전 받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인간의 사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 내가 집회라고 제가 다 계약했죠? 그날 바로 성약교회 가서 여인데 전화가 온 거야. 모르는 목사님이 부동산을 통해 계약한다고. 근데 이름도 성도 아무것도 몰라. 생짜 모르는 목사님. 왔더니까 보더니까 교회 이름도 똑같이 받고 우리 썬팅이 하는 거 똑같이 말씀 그대로 받았대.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날 교역해서 일주일 만에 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울 와가지고 저는 서울에 40년이 넘게 살았습니다. 저는 강원도 출신이에요. 강원도 아주 그 산속에 오지 속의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 이렇게 나를 사용하시잖아요. 강원도 오지. 어? 이 기적이 아닙니까? <laughs> 기적이지. 여자도 아니구나. 여자를 갖다 더구나 여종을 갖다가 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얼른 죽으러 서울로 제가 원래 성북구 그 성북동 아시죠? 그쪽이 메인이에요. 원래 <laughs> 거기 이제 들어가서 집 주고는 다 집 그대로 놓고는 들어갔는데 지금 6개월째 딱 됩니다. 나오지?
하나님께서 의정부에다 아까 의정부에다 매도했어요. 매도 성전 자체 성전 7월 말에 잔금 치료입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내가 하나도 없어. 주님께서 가라사대 명령하면 가고 순종했어. 섬기라면 숨기고 사인 주면 그대로 순종해요.
아멘.
성령의 역사는요 바람같이 불같이 임합니다. 그 순간을 우리가 하나님 성령에 대적하면요 이 축복권은 그냥 날아가요. 성령이 아주 예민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성령의 음성을 아주 예민하게 들어요. 제가요 하나님께서 먼저 기도원 사역을 주셨어요. 아멘. 기도원 사역 주셨으니까 기도원을 교회하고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근데 기도원도 무슨 사역? 민족재단의 사역을 주셨어요. 기도원 사역만 전적으로 한 5년을 했습니다. 하늘민족기도원. 너무 사단이가 맨날 경찰 신겨서 내가 딱 내리고 주님의 교회 1년 기도해서 이름 딱 받아가지고 이제는 같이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보내요. 1대1 사역 딱 해. 그러면 탁탁 열리는 겁니다. 그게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뭘 걱정해. 하나님이 하라는데 요 성경 말씀 66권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요 말씀대로 그대로 우리 살아가는 걸 다 기록하셨어요. 그대로 뭐 가라사대 이 생명의 말씀이 레마가 돼서 나를 심령을 딱 말씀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성령께서 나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거기까지 내가 계속 복종하고 순종하고 늘 우리 하나님 네가 그렇기 전에 주님이 날 보고 죽으래요. 날마다 나보고 공동묘지 올라가 공동묘지 저 죽은 자가 말이 있냐고 그러시대요. 내가 산기도를 저는 많이 시켜요. 전부터 신학교 대조동 들어가서 이렇게 편입을 많이 했는데 산기도로 들어갈 때부터 그 순복음인이 얼마나 산기도를 많이 시키겠으면 빡세지 날 새고 올라있대요. 근데 산기도도 1대1이에요. 저는 누구를 절대 안 붙여요. 주님이 동행할. 그러면서 멧돼지를 안 만나나 <laughs> 산때 멧돼지를 만나가 이제 하고 이 성령이라는 성령님이 하나님 멧돼지 만나면 죽어요. 물어서 끈적도 못 찾아요. 그것만 아시면 돼요. 사진 찍어놓은 거 다 있습니다. <laughs> 제가 대항하면서 사진까지 찍었어요. 이러고 엄청난 그 하나님이 만지는 거예요. 하나님 만지는 거예요. 제가요 이런 불같은 성령 하나님의 성경대로 오신 말씀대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이 나를 딱 만나줘요. 이거는 강하고 담대한 거예요. 두려움 하나도 없어요. 죽기를 살기로 사상 결단하고 네가 죽든지 나가 마귀가 죽든지 쓰러져 주님은 승리자야. 주님은 왕이요. 하나님은 전능자요. 하나님은 하늘에서 이루시고 땅에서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날마다 올립니다. 아멘. 그분이 성과 성자 성령 하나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차피 배를 이동했어. 배를 탔어. 우리는 예수 배를 탔어요. 천국 배를 탔어요. 천국 백성이야. 그러면 어차피 사역한 하나님이라 사상결단하고 죽기를 기르쓰고 주님한테 올인해야 돼. 올인해. 나를 저 죽이는 일 해야 돼요. 나를 죽이는 거. 옆에 사람 나를 죽여야 돼. 일하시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았는데 어떻게 주님이 일하십니까? 절대 죽은 자는 일을 못해요. 병요 자동으로 다 태워준다니요. 불이 임하면은 성령의 불이 임하면 질병은 다 태워줘요. 치료가 임하는 거예요. 치료. 그게 치료의 강선이 임하는 겁니다. 말씀으로. 아멘. 그 말이 필요 없어. 불 받으면 돼요. 이 사역 오늘 3박 4일 이 성회를 뭐야? 불 받으러 오셨죠? 말씀의 불. 주님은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말씀하세요. 불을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불을 선포할 때 내 속에 있는 더러움이 타고 뭐 내가 아멘할 때 악신, 어둠의 영, 가난의 저주가 다 태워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 권능이 임해야 돼요. 권능, 중요한 권능. 권능이 임하면 역사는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우리가 입으로 쪽쪽 권능, 권능, 그 권능 아니에요. 하나님은 생명의 부활의 권능, 살아계신 예수의 생명의 권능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권능이 임할 때 우리가 변화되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늘의 권세가 임해요. 권능이 임하여, 영권이 임해요. 물건이 임하여 모든 저주는 초개같이 다 끊어줄 줄 믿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성경에 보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머리 둘 곳이 없대요. 네? 머리 둘 곳이 없대요. 제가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한테 불순종해서 하나님 뜻대로 안 살아서 진짜로 부와 명예 다 갖고 사람을 놓고 경영도 하고 다 하고 했지만 세상에 살아가는 법도 잘 알고 법에 대해서도 저 누구보다 잘 알아요. 세상 법도 윤리법도 잘 알아요. 그렇지만 그대로 사니 아주 탑이 섰다로 와장창창 무너져. 주님이 없으니 와장창 다리는 걸쳐놓고 하나는 걸쳐놓고 하나는 바깥에 내놓고 사니 와장창창 중창 와장창. 제가 그렇게 몇 번을 실패하고 주님께 완전 어려 초개같이 버렸어요. 바울사도처럼. 그러고 나니 하나님 내가 머리 둘 곳이 없더라고요. 내가 머리 둘 곳, 예수님이 성경에 내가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에 기록하셨어요. 제가요 그 처지가 되니요. 내가 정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울고불고 제가 머리 둘 곳이 없다는 어때요? 내 한강에 어떤 곳에서 살아서 다시 하나님이 나를 부활의 생명으로 예수의 생명이 들어서 오 권능이 임해가지고 권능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다. 이제는 다 누르고 편하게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이렇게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된 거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주권자는 그냥 안 돼. 그냥 우리가 욥같이 훈련시키고 연단을 시킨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욥을 연단시키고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 쓰는 선지자들 연단을 받아야 돼. 하나님의 음성 그 연단 내가 머리 둘 곳이 없더라. 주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저 그런 세월을 보내고 여기까지 왔어요. 주님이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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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오면서 근데 모든 걸 열어주시더라고요. 생각만 해도 열어주시고 마음만 생각해도 하나님이 돌자를 붙이더라고요. 자동으로 붙이시더라고요. 그게 예수님이 하시는 일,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고 생명의 말씀이 증거할 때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대표장님이 이걸 놓고 기도하고 무릎 꿇는 걸 그걸 계속 보여주시더라고. 나한테. 세상에 무릎을 꿇고 철철 우는 모습. 주님 어떡합니까? 한 영혼 살려야 되는데 목적은 생명 살리는데 복음이 뭡니까? 예수 증거하라는 거요. 복음은 부활복음이에요. 십자가 복음. 권능을 받으라는 거예요. 권능 받고 예수 생명 온 천하 유다 사마리아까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 성회를 왜 열어나? 우리 대표장님 진리의 복음 땅끝까지 여러분들이 나가서 진리의 예수 증거하라고 이 성회를 초청하신 줄 믿습니다. 얼마나 그 귀한 사역, 너무나 귀한 거죠. 우리가 늘 그 복음 때문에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다른 것 때문에 다니는 거 아니에요. 목적은 복음이에요. 먼저 뭐냐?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 나머지는 다 채워주고 부어줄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 권능의 권세가 임하고 권능이 임하면 권세가 임하여 영권이 임하고 물권 신권이 임하면 어떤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역사가 반드시 임할 줄 믿습니다. 이 3박 4일 동안 시간 시간 세워주시는 우리 강사님을 통해서 오순절에 불이 임할지어다. 오순절의 역사가 임할지어다. 오순절에 불이 임하는 게 초대교회예요. 초대교회요. 성령 사역이에요. 할렐루야. 지금 이 집회를 첫사랑 회복이 뭐지?
반드시 알고 첫사랑 회복 설교하실 줄 믿습니다. 첫사랑은 사도행전의 역사 29장을 30장을 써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멈추면 안 돼요. 제가 기도하는 자는 사도행전 말씀, 이 말씀 딱 한 절 주셔요. 여기에 다 들었다. 이게 회복돼야 된다. 이게 회복이 안 되면 매일 그 자리라는 게 머물러 있다. 머물러 있으면 뭐합니까? 우리가 변화받아야지. 너무너무 감사하죠. 정말 감사해요. 저는 그 첫사랑 회복을 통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늘 새로 새로 우리가 마음에 우리가 돌받치며 이제 말씀의 시간 주신 우리 강사님을 통해 내 마음이 옥토가 돼야 돼요. 아멘. 옥토, 말씀의 옥토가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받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매일 변화 없어요. 내가 죽어야 돼. 밀알이 돼야 돼. 그리고 주님이 포도나무요. 15장에 포도나무가 내 안에 우린 열매니까 붙어있어요. 열매를 맺는. 우리가 붙어있으면 열매는 주의 성령께서 맺는 겁니다. 내가 하는 일 아니에요. 우리는 순종하고 붙어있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면 영광 올려드리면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성령님께서 오늘 어떻게 하라 다 이렇게 간섭하세요. 저 나갈 때 저는 무릎 딱 꿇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 누구를 만나야 되고 누구 만나는 사람마다 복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환경을 열어 주시옵소서. 외부에서 들어온 가라지는 다 주님 힘으로 다 차단시켜 주시옵소서. 이러고 저 기도하고 나와요. 그리고 십자가 세우고 나갑니다. 보혈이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이 필요 일하십니다. 아멘. 십자가의 구원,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자는 반드시 십자가의 첫사랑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순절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면은 너무 잘 알잖아요. 이거 문자 그대로가 생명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여 될 줄 믿습니다. 4절에 그들이 다 성령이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더라. 다른 언어, 내 속에 성령님이 주인이 들어오면 다른, 나는 나를 부인하고 성령의 음성 듣고 나가는 게 주의 종이고 제자, 예수 증인, 예수 심부름이에요. 제자는, 올바른 제자는 성령의 음성 듣고 나가는 겁니다. 이런 우리 성회 될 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빨리 갔네요. 말씀 준비를 딱 썼는데 이 말씀을 이렇게 성령께서 인도하시니 기도하겠습니다.